나이스. 그래, 안 꺼냈다.
자리 부조화.
가자. 한쪽 개피 컷! 그렇지! 우와!
제가 뭔가 어느 것 같아.
위도 정, 그, 거기, 뭐라 그래야 돼? 계단에 있어. 그래. 잘 맞춘다.
아, 제발. 아!
<laughs> 한조 잘한다.
아이.
알았어, 바꾸면 되잖아. 바꾸면 되잖아.
윈스턴 원탱. 피했어, 피했어!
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원점이다, 원점이다, 원점이다.
어, 밀었다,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겐지 꺼내자마자 이겼다.
개빡치네.
<laughs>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왼쪽 위에 위도우.
아, 오케이.
확인.
위도우 왼쪽이 계속.
한조 부조화, 한조 부조화, 한조, 한조 부조화. 한조 피반.
저는 오른쪽에 있어요. 조심하시고.
위에 한조 하고.
정면에, 정면 위도.
정면 위도우예요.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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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아, 위도우 내려갔다. 위도우 heal pack 박.
힐 안 되는데.
와.
아,
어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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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성강.
한조 못 잡았어.
우리 뭐 잡은 거야?
나이스! 팔십육 퍼센트. 좋아서.
맥크리 부조화.
이제 슬슬 용검 들어옵니다. 이제 일 분 만에, 일 분 만에 구십 퍼센트. 일 분도 아니지, 거의 오십 초 만에 구십 퍼센트. 게다가 진한타에서, 진한타에서 구십 퍼센트. 이건 엄청난 거야.
왼쪽 방에 위도우.
그렇지. 피바람 분다, 피바람 분다.
뒤로 빠졌다, 오른쪽으로.
안쪽에. 한조 조심.
무서워. 실각이 너무 힘들어.
와, 한조 뭐야.
윈스턴 살려. 우리 윈스턴. 오른쪽에 다 있어요.
오른쪽 이 층 한조. 아, 위도.
왼쪽 왼쪽에는 한조고.
어, 누나 왔구나. 와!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퍼킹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간다잉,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간다잉,
라인, 라인, 초월 찼어!
부조화 라인 부조화.
간다잉. 나이스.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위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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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커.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야타, 바로 야타, 야타 컷!
나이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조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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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개피!
아이, 개띠!
그렇지. 깔끔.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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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메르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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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out!
정말 피똥 싸게 열심히 했습니다.
지금 딱 열심히 한 사람만 불타고 있어 지금.
<clears throat>
어허, 분발하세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좋아.
아, 나 윈스턴님한테 친추하는데 이거 최금이라서 지금 팔라고 해가지고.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방에 있다.
<clears throat> 아, 당연히 윈스턴님 우리를 받쳐주신, 에?
맥크리 왼쪽 방 안에 들어가 있다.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아버지 같은 분이시죠, 당연히 윈스턴님.
아, 윈스턴이 짱이지.
<laughs> 아, 윈스턴님 짱이십니다.
나 뛴다, 윈서 뛴.
맥크리.
뒤에 힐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맥크리 어디야?
들어가면 안 되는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오른쪽 맥크리.
아, 뭐야, 이거.
와, 나 아이스크림인데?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가능해. 한 번 더 가능해.
와, 철양을 저기서 땡기네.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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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가, 뺐다가.
여기서 손가락이나 빨고 있어야지.
육십 초.
나이스.
살았다.
heal pack으로 변신.
잘하겠다.
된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야타 머리 좀 가능? <laughs> 셀 소리 난다? 셀 전멸 소리.
위도우 정면인가봐. 트레 왼쪽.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이제 빠졌어.
어, 윈스턴 뛰었다.
아, 이거 힐 안 돼. 힐 안 돼.
윈스턴, 아니, 트레 안에
나이스!
위도 컷이야, 위도 컷이야!
갇혀있어, 트레.
지금이 기회다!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바로, 바로.
역행 빠지고.
망치 변신!
망치, 망치!
아, 말.
난 간다.
메르시 컷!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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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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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아, 나 발키리가 있었으면.
아, 죽었나?
라이컷, 라이컷, 라이컷. 이거 지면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지면 애니멀이야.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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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이거 지면 동물농장이다, 이거는.
트래필, 트래필. 역행 없고.
컷!
우리 일로 가는 중, 일로
컷!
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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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른쪽, 위도 메르시.
나 좋아 좀, 나 좋아 좀, 나 좋아 좀, 나 좋아 좀 바로 가게. 아, 진짜. 왜 안 차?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위도 컷! 깨라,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나이스.
우리 좋아했어, 우리 좋았어.
누가 참치! 누가 참치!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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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위도 컷! 컷! 컷!
트레 필!
컷! 이걸, 이걸 개지가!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이걸 개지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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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컷! 컷! 아니, 컷 아니고.
디바이, 디바이, 디바이,
다 잘랐고.
디바이, 디바이.
싹 다 쳐내!
여기 한다.
Get out!
와우.
야래 야래. 와.
눈물이 납니다, 진짜.
<laughs>
점수 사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늘 물고기 게임 하냐고요? 다크소울 할지 물고기 할지 지금 고민 중이야. 약간 이 부 방송. 오늘 어차피 이제 이번 시즌은 설렁설렁 하기로 했으니까 한 오버워치 한 두
돈이 나 그거 바로 힐 안 돼.
위도 있다.
시까지 하고.
그, 이쪽 오른쪽 뭐 들어갔어요, 위도우님?
백운도 카이저님 하기 감사합니다. 팩으로 고마워요.
어쩜 라인. 라인 자리야.
나자라고?
아, 아프다.
좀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피반, 라인 피반.
아이고, 미친.
어이구, 우리 윈스턴님 어디 가셨지?
한조, 한조.
한조 있어, 저기.
뭐야? 저쪽 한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저쪽 한조.
오케이, 위도 밀어냈어. 위도 몰아냈어, 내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우와, 잠깐만.
제사 살려, 제사.
할 수 있나?
제사 살려.
라인 컷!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컷! 컷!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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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 보자, 자리 부조화.
왼쪽에 야타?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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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파고들자, 파고들자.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위도 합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나 지풍이 없어.
위도 필.
어이구? 우리 그 윈스턴님이 갑자기
빼자, 빼자.
오.
친추하셨거든요? 받으면 욕하시는 거 아니야, 갑자기?
어, 나, 아, 나, 아.
아이고.
뭔가 무서운데?
트레 앞으로 나왔어. 앞으로 나올 수 있어?
몇 발 못해.
못해?
라인,
이거 빼고 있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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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안돼, 안돼, 안돼. 케어 너무 좋아, 케어 너무 좋아. 친추 받으면 갑자기 쌍욕 박는 거 아니야?
우리 용검 채울 때까지만 버텨줘.
뺀다.
북한 줄게요.
가면 초월 차요.
무섭군요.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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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강 나왔다, 강 나왔다, 강 나왔다.
아, 아, 잘 쏘네.
라인, 디바, 디바, 디바.
와,
와, 안 돼!
그렇지, 일 번.
트레 필!
그렇지. 영거보다 낫지.
야타 살려, 우리 야타.
괜찮아. 추하진 않았어. 추하진 않았어.
아, 삼 분. 못했네.
초월 안 썼다.
여기 탱커궁 있지 않나?
여러분들 혹시 추했나요? 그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있을걸?
위험한데.
그 한 번쯤은 추해도 되지 않을까.
한조도 궁 있을 거고.
맞지 말자, 그냥. 먼저 덮치자.
아, 아, 추했군요. 죄송합니다. 뭐 사람이 좀 추할 수도 있지, 맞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개피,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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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왼쪽 트레.
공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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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봐, 자리야, 녹여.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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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나이스.
잘할 거야, 잘할
나이스.
트레 부조화.
망치 조심.
거야. 네.
싫어해.
겐지 살려, 겐지 살려.
하나? 이거 하나?
겐지 살려. 오른쪽 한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뺀다. 나 뺀다.
메시 부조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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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오른쪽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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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메시 필.
한쪽 필! 오케이, 피 일이었어요.
메시 피 따게, 메시 피 따게.
과거요.
라인 부조화.
그렇지, 반사신경 좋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피따기.
한조 부조화, 한조 부조화, 한조 부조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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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이, 계속 상검사검 하다가 뭐 한번 읽어볼 수
한조, 한조, 한조.
한조 싸우고 가죠.
있지 뭐. 그래, 맞아.
도망간다.
아, 자리
아.
뺄 것
도망갔다.
추, 추하긴 했는데.
같은데.
트레, 트레.
내가 봐도 약간 추하긴 했거든.
트레, 트레, 이 층, 이 층, 이 층.
트레필, 트레필. 도망갔다.
힐 받았어.
빼자.
여기 한조. 자탄 오겠다.
쓰다, 궁 쓴다, 궁 쓰다.
자탄 오겠다.
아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망치를 팡 죽지 않을까.
먹었다.
나이스!
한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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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개피인데! 아니 오펀데!
아, 나 부활이 없네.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나이스 도로마모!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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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어? 띠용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컷.
트레 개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메르시 메르시.
아, 안 돼.
할만한데? 메르시 없어요.
야타컷! 나도 개피! 아이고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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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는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씩 그렇지!
한조, 한조, 한조.
한쪽 컷!
나이스, 한조, 나이스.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피 라인 피
컷! 컷! 괜찮아! 한 명씩! 한 명씩! 그렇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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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Push! Push!
파라 필 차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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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 필.
Push! Push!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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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잘해 반피 피 피 피 피.
싹 다 참해! Get out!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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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 다시 다 바꿔올게. 잠깐만.
별라나?
응? 아, 어차피 궁도 안 차가지고 그냥 야타하는 게 나을 거야.
음. 아, 막아야 돼.
한조 오른쪽 이 층, 한조 오른쪽 이 층. 와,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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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우리 코코볼 죽어가지고 이거 바로 들어오는데 얘들아?
라인 피반, 라인 피반, 라인 피반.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부좋아.
라인부터 보실래요 그러면? 아 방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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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다.
방벽 방벽.
부조화부터 충분히 녹일 것 같은데 안 되나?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트레 돈다, 트레 돈다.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한방 라인 한방.
아, 피 딱이 딱.
아 나 이거 죽, 죽을 것 같은데? 아 죽겠다. 진짜 죽겠다. 진짜 죽겠다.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안 돼?
아, 해, 안 돼.
뒤 앉아 뒤 앉아. 그래 그래. 한조 한조 한조부터 한조부터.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나이스. 안 걸렸다. 나 안 걸렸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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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 원숭이 궁 있어.
겐지 살려 겐지 살려 우리. 겐지 괜찮다 이제.
이제 살렸네.
햄버거로 버티면 초철, 초철 차요.
아, 죽였나?
아, 나. 아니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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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필컷.
그래, 난 꺼냈다.
자리 부좋아.
야타컷. 한쪽 개피. 컷! 그렇지! 우와! 이걸!
아,
어 너무 잘해. 어 지렸다. 진짜.
아, 눈물 난다, 진짜.
아, 진짜 트레 자르면 개, 개나 있을 것 같아.
월클인 척.
아, 수고.
야, 야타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왜요?
아, 아, 힘들어.
<laughs> 딜러 딜러 이 친구야.
죄송. 아, 너무 많이 죽어서 저격수 너무, 아, 저격수만 하면 진짜 너무, 너무,
음 너의 운이야 운.
진짜 점점 너무 피곤해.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야 거의 사검 아니냐 이 정도면?